Auto Reviews Garage에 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최고급 SUV 중 하나, 이천이십육 제네시스 지브이팔십을 깊이 있고 솔직하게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이 차는 단순히 독일 프리미엄 에스유브이들과 경쟁하려는 모델이 아닙니다. 제네시스가 같은 무대에 당당히 올라서 어떤 부분에서는 조용히 그들을 앞서고 있다는 사실을 보여주는 플래그십 에스유브이입니다. 전면부부터 살펴보면 지브이팔십은 첫인상부터 확실합니다. 대형 crest 그릴은 이 차량이 제네시스의 최상위 모델이라는 점을 분명히 드러내고 디테일 하나하나에서 고급스러움이 자연스럽게 느껴집니다. 시그니처 quad 엘이디 헤드램프는 양쪽에 균형 있게 배치되어 강인함과 우아함을 동시에 표현합니다. 과하게 튀지는 않지만 도로 위에서는 확실한 존재감을 보여줍니다. 보닛의 부드럽고 정제된 라인은 전면 디자인과 자연스럽게 이어지며 차체를 더 길고 넓어 보이게 만들어 안정감까지 더해줍니다. 주차되어 있을 때든 주행 중이든 이 전면 디자인은 진정한 플래그십의 품격을 느끼게 합니다. 뒤쪽으로 이동해도 지브이팔십의 고급스러움은 그대로 이어집니다. 전면과 조화를 이루는 quad tail lamp는 전체 디자인의 균형을 완성하며 세련되고 차분한 인상을 줍니다. 불필요한 요소를 과감히 덜어낸 미니멀한 후면 디자인이지만 은은한 크롬 장식과 넓은 차체 덕분에 고급스러움은 오히려 더 살아있습니다. 테일게이트는 깔끔하고 정돈된 느낌을 주고 범퍼에 자연스럽게 통합된 배기구는 디자인의 완성도를 한층 높여줍니다. 이 에스유브이는 고급 호텔 앞에 세워도 집 앞 차고에 두어도 언제나 잘 어울립니다. 이제 실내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제네시스 지브이팔십의 진짜 매력은 바로 이 안에서 시작됩니다. 문을 여는 순간 마치 고급 라운지에 들어온 듯한 느낌이 듭니다. 최고급 가죽과 real wood trim, 그리고 손이 닿는 모든 곳에서 느껴지는 부드러운 소재들은 제네시스가 디테일에 얼마나 많은 신경을 썼는지를 그대로 보여줍니다. 대시보드는 군더더기 없이 우아하게 구성되어 있고 대형 와이드 디스플레이는 실내 디자인과 자연스럽게 어우러집니다. 전체적인 분위기는 차분하고 세련되어 운전자에게 편안한 안정감을 제공합니다. 시트 착좌감 역시 매우 뛰어납니다. 장거리 주행에서도 피로감이 적고 앞좌석은 물론 뒷좌석까지 넉넉한 공간을 제공합니다. 여유로운 legroom과 뛰어난 정숙성 덕분에 동승자 모두가 편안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외부 소음 차단도 훌륭해 주행 중에도 실내는 놀랄 만큼 조용합니다. 이 에스유브이는 성능만큼이나 탑승자의 편안함을 진지하게 고민한 차량입니다. 이천이십육 지브이팔십의 기술 사양 또한 인상적입니다. 고해상도 인포테인먼트 시스템, 디지털 계기판, 프리미엄 사운드 시스템, 그리고 다양한 첨단 운전자 보조 기능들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모든 기능은 직관적으로 작동해 복잡하지 않고 처음 타는 사람도 쉽게 적응할 수 있습니다. 고급스러움과 실용성의 균형이 정말 잘 맞아떨어집니다. 주행 성능에서도 지브이팔십은 기대를 저버리지 않습니다. 부드러우면서도 힘있는 엔진 옵션은 여유로운 가속을 제공하고 고속 주행에서도 안정감이 뛰어납니다. 노면의 충격은 부드럽게 걸러내면서도 차체는 단단하게 중심을 잡아줍니다. 스포츠 에스유브이는 아니지만 럭셔리 에스유브이가 갖춰야 할 편안함과 자신감을 정확하게 보여줍니다. 종합적으로 보면 이천이십육 제네시스 지브이팔십은 럭셔리가 단순히 브랜드 로고에만 있는 것이 아니라는 점을 분명히 증명합니다. 디자인, 승차감, 기술, 그리고 운전자가 느끼는 감성까지 모든 부분에서 완성도가 매우 높습니다. 제네시스는 이 에스유브이를 통해 진정한 프리미엄의 기준을 제시했고 동급 최고의 모델들과 당당히 경쟁할 수 있는 차량을 만들어냈습니다. Auto Reviews Garage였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겠습니다.